하와기 하이 와타시 기기란 뜻 히읗. 오늘은 이번 8견전 이벤트로 나온 신규 서번트 쿄쿠테이 바킨의 재림 일러스트와 자세한 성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바킨의 재림 일러스트부터 보도록 할 건데요. 1차와 2차 재림 일러스트입니다. 처음에 바킨을 봤을 때 왜 서복이랑 헷갈렸나 했더니 바킨의 일러스트를 담당하신 분이 서복도 담당하신 분이라서 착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추가로 타카스기까지 담당하신 분이라고 하시는데 서복도 어서 나왔으면 좋겠네요. 일러스트는 그냥 무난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3차와 최종 재림 일러스트입니다. 3차부터 느낌이 확 달라지는데요. 개인적으로 1, 2차에서는 뭔가 확 하고 오는 게 없었는데 3차부터는 옛날 만화 같은 느낌이 들면서 이야기 속 주인공 같은 느낌으로 바뀌었네요. 최종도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그럼 바로 바킨의 성능을 보자면 바킨의 공격력은 1723으로 같은 아츠대군 라이더인 로빈치와 오디세우스보다는 낮은 공격력을 가지고 있는데,
仁義礼智、終身皇帝。空に集いし奴の玉。雲あり風呼び、人の誠を今ぞ知り。常闇咲いて日ぞ照らす月光なり。南宋里見八犬伝。
그래서 그런지 바킨은 보구에 특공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구 전 자신에게 1턴짜리 마성특공 상태를 부여하고 적 전체에게 악특공 공격을 하는 이중특공 보구인데요. 마성은 워낙 대상 서번트가 적어서 넘어가고 악특성은 비스트 포함 총 92명의 서번트가 대상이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 이중특공이 되는 서번트는 이 정도로 이바라기와 캐슈텐, 코요 정도가 상성딜로 이중특공을 넣을 수 있겠습니다. 또 보구에 스타 획득이 있긴 한데 8개로 그냥 소소하네요. 다음은 바킨의 스킬인데요. 1스킬에는 자신에게 30차지와 자신을 제외한 아군 전체에게 10차지, 또 스타를 획득하는 스킬인데 확실히 같은 한정인 로빈치가 스킬과 보구로 인한 수급률이 너무 좋고 또 아군의 NP도 차지시킨다는 util까지 가지고 있어서 그걸 의식해서 이런 효과를 준 게 아닌가 싶습니다. 물론 로빈치에 비하면 터무니없이 적은 수치지만요. 이 스킬은 뭔가 많이 달려있는데 아군 한 명에게 3턴짜리 퀵 아츠 버스터 성능업과 크리티컬과 보구 위력업, 거기에 HP 회복과 1회 3턴짜리 회피 상태와 약체 모유 상태를 부여하는 종합적인 스킬입니다. 수치는 모두 20%의 HP 회복 1000으로 자신에게 사용을 해서 주에도 가능하고 다른 서번트에게도 줄 수 있어 서포터 느낌으로 사용도 가능한 스킬 같은데 수치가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어서 서브 서포터보다는 약체 모유가 필요할 때만 사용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 3스킬은 자신에게 3턴짜리 아츠 성능업과 아츠 공격 시 아군 전체에 공격력이 올라가는 상태를 부여하는 스킬인데 수치는 30%로 2, 3스킬을 모두 자신에게 쓰면 아츠 성능업이 3턴인데 무려 50%나 되겠습니다. 거기에 아츠 공격 시 아군 전체의 공격력업이 있어서 보구를 사용하면 아군 전체의 공격력이 올라가겠는데요. 하지만 수치는 고작 5%로 보구만 사용했을 때는 주에서 3라운드 기준 10%, 아츠 command가 뜰 때마다 보구 전에 사용을 하면 총 20%가 오르긴 하는데 괜히 평타를 쳤다가 보구로 인한 스타로 크리티컬이라도 터져서 적이 죽는다면 그대로 수급률이 망해버리기 때문에 주에서 평타까지는 사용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스킬을 보자면 오히려 로빈치를 의식했다는 느낌보다는 아츠의 특공망이 더 어울릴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렇게가 바킨의 전체적인 성능과 일러스트인데 그냥저냥 주에는 문제없이 잘 돌아간다고 하니 쓸만한 대군라이더가 없는 분들은 이번에 뽑아서 사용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근데 생각해보니 초가성비 하베트로또 경쟁 상대네요. 아무튼 나중에 기회가 되면 한번 빌려서 사용을 해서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고, 이번에는 신규 서번트가 한 명밖에 나오질 않아서 영상이 짧아졌는데 부디 2차 픽업에서 타메토모가 실장을 하길 바라고 다들 가챠 대박나시며 오늘 영상도 여기서 끝!